이제 와? 밤새느라 고생했다, 야.
너 뭐하는 지집애야, 어? 아주 이제는 외박까지 하고 댕겨.
아, 엄마 외박이 아니라 밤새서 일한 거라니까.
아니, 어쨌거나 그러다 소문나면 어쩌려고 그래.
소문나면 제가 책임지죠 뭐.
뭐? 누구를 책임을 져?
엄마, 우리 밤 꼬박 새면서 일한 거 보람 있어. 계약 성공했어.
그래? 성공했어?
네. 콩 고르다가 눈 빠지는 줄 알았어요. 허리, 어깨, 다리 안 쑤신 데가 없다니까요.
맞아, 나홍주 씨가 정말 많이 도와줬어.
아유, 어쩌다가 일 좀 했나 보네.
자, 이거 오렌지입니다. 좋아하시죠?
어머머머, 나 오렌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대?
그거야 기본이죠. 그리고 이건 소고기입니다. 어머님, 저 불고기 먹고 싶어요.
뭐? 어머니? 누가 네 어머니야?
아, 먹고 싶어요. 불고기 해주세요. 어머니 솜씨 좋으시잖아요.
어머머머머, 이 인간이 왜 이래?
어머, 어디 아픈 거 아니야?
나도 불고기 먹고 싶어요, 할머니.
나도. 아유, 정말 내가 못 살아, 내가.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요, 해줄게.
<laughs>